안녕하세요. 인생을 여행 중인 남자 초이스입니다. 오늘은 서울로 나들이를 왔는데요. 여러분들 스마트폰으로 사진 많이 찍으시죠? 저도 와이프랑 여기저기 다닐 때 사진을 참 많이 찍는데요. 요즘은 이렇게 내가 찍은 사진으로 소소하게 돈을 벌 수 있는 부업이 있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 서울 나온 김에 저도 한번 도전해 보려고 합니다. 그럼 먼저 포토스팟으로 가볼까요? 함께 가보시죠. Go go! 둔촌 오륜역 2번 출구고요. 3316번 타고 두 정거장만 가면 됩니다. 왔다! 도착했습니다. 방이동 생태경관보전지역. 서울인데 좀 시골길 같다.
여기에 있는 거 맞지? 우리가 가는 곳.
그런 것 같아. 한번 가보자고. 지금 갑자기 비가 오네요. 드디어 도착했습니다. 여기가 바로 방이동 생태경관보전지역. 바로 앞에는 미래교육센터가 있네요. 일단 비를 좀 피하겠습니다. 오, 쾌적하다. 오, 잘 돼 있네. 제가 사진을 판매하려는 곳은 스탠바이라는 플랫폼입니다. 우선 네이버에서 스탠바이라고 치시면 사이트가 나옵니다. 사이트 들어가서 회원 가입을 하셔야 돼요. 회원 가입을 할 땐 이메일이나 구글, 카카오톡 세 가지로 가입하실 수 있습니다. 저는 카카오톡으로 했고 가입이 완료되었습니다. 이제 판매할 사진을 찍으러 가보겠습니다. 여기 전시관이 있는데, 오, 매미가 있네. 야, 이런 곤충 사진도 필요한 사람이 있을 것 같아요. 찍어 볼게요. 누에고치도 찍을게요. 와, 누룩뱀 허물, 뱀 허물도 있습니다. 여기 사진 노다지네. 근데 이거는 너무 길어서 좀 못 찍을 것 같고, 나비도 찍어 보겠습니다. 와, 이거는 나뭇잎 같이 생긴 인도네시아에서 왔다고 합니다. 장수풍뎅이. 왼쪽은 사슴벌레인가? 말벌집도, 한국의 나비도 여러 종 있습니다. 오, 잠자리. 와, 얘 크다. 오, 얘가 더 커. 연뿌리. 오, 환공포증 생기겠네. 나이테도 한번 찍어보겠습니다. 좀 잘렸네. 혹시나 해서 말씀드리는데 저는 서울 나들이 놀러 온 거고, 아, 여기 너무 재밌네요. 신기한 것도 많고 사진 찍는 거에 너무 연연하진 않겠습니다. 이거 멋있는데 여기 다양한 곤충과 새, 양서류까지 볼 수 있다고 하는데 지금 비가 와서 볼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. 비가 오니까 양서류는 좀 나와 있겠네요. 어쨌든 사진 찍으러, 아니 보러 가보겠습니다. 와우, 여기 데크길 너무 이쁘다. 한번 찍을게요. 우리가 뭐 사진 전문가도 아니고 그냥 일상생활에서 틈틈이 찍을 수 있는 게 포인트니까.
음.
오!
왜?
너무 이쁜 곳이 나왔어.
논습지야, 논습지.
이건 완전 사진 각이지.
논습지 찍고, 저기 뭐 움직여? 오리 있다, 오리. 우와, 저기 장난 아니다. 연꽃단지가 나왔습니다. 멋있다.
멋있다. 되게 크다, 그지?
실제로 보면 엄청 커. 와, 이쁘다. 사진 각이다. 나무에 있기도 한편의 그림 같네. 와, 여기 너무 좋다. 평일이라 사람도 없고, 너무 프리하게, 비 오니까 사람도 안 온 것 같아.
비 와서 사람이 더 없는 것 같아. <laughs>
이렇게 서울 한복판에 습지가 있는 걸 처음 알았네.
개구리, 귀여워.
오, 개구리 발견.
조그매. 진짜?
너 좀 찍을게.
진짜?
도망가지 마.
아, 움직이니까 보인다.
좀 찍자. 좀 찍을게.
잘 찍혔어?
그렇지. 이건 뭐야?
저건 좀 클로즈업해서 찍어야 될 것 같은데?
좀 멋있게 집 모양으로 해놨네.
이런 걸 누가 사갈까? <laughs> 취미인 거지?
그래도 사가겠지.
확실하지?
취미야, 취미. 돈 벌려고 하는 게 아니라 취미야.
취미인 거지?
앉았어?
어, 나비가 앉았어. 비 오는데.
나비 좀 찍을게. 나비야, 어디 좀 앉아봐.
나비야, 가만히.
여기 전반적인 풍경도 이쁘네. 이것도 한번 찍자. 와, 여기 습지라서 모기 엄청 많어. 엄청 물렸어. 왜 그래?
곤충이 새소리를 내서 날아와가지고 너무 놀랬어.
곤충이 날라다녀? 아이고야. 지금 우리밖에 없으니까 타겟이 우리밖에 없어.
아, 놀래라.
위험하다. 모기가 너무 많아서 온몸이 간질간질해. 많이 뜯겼어 오늘. 요 나무 좀 특이하다. 가운데가 동그랗게 파였네. 한번 찍어야겠다. 얼추 사진 다 찍었고요. 이제 찍은 사진을 업로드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사진 올리는 방법은 사이트에서 업로드 누르고 파일 선택에서 사진을 고릅니다. 그러면 콘텐츠 업로드 주의사항이 나와요. 콘텐츠의 저작권이 본인에게 있나요? 네, 꼭 본인이 찍은 사진이어야 됩니다. 다음, 콘텐츠 업로드 주의사항. 인물의 초상권을 확보했나요? 인물의 초상권도 확보되어 있는 상태에서 올리셔야 돼요. 네. 그 다음은 상업적 용도의 사용 권리를 판매합니다. 사진을 올리게 돼서 팔리면 그 사간 사람이 권리를 갖게 됩니다. 그 점 명심하시고, 네. 그 다음은 제목이랑 설명, 키워드를 써주시면 되는데요. 저는 이제 매미 사진을 올려서 제목은 매미 커플, 설명은 박제당한 매미 커플, 좀 슬프네요. 키워드로는 매미, 유충, 박제, 곤충 수집. 곤충 수집하면 또 파브르가 떠오르겠죠? 파브르. 그리고 이거는 실제 곤충 매미고 태풍 매미 아닙니다. 이렇게 써주시고, 참고로 키워드를 많이 써주면 더 좋다고 합니다. 썸네일은 자동적으로 정해지고, 판매 금액, 보통 보니까 다들 500원에 판매하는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저도 500원. 물론 무료로 나눔을 할 수도 있습니다. 근데 저는 돈을 벌기 위해서 하는 거라 무료로 하지 않겠습니다. 500원. 참고로 사진 퀄리티에 따라 본인 판단하에 올리시면 됩니다. 이제 거의 다 왔어요. 이제 사진 찍은 지역 정보 이름을 써주시면 됩니다. 저는 방이동 생태경관 보전지역에서 찍었기 때문에 이렇게 썼고, 위치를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은 밑에 위치를 모르겠어요 체크하시면 돼요. 이제 업로드에 성공했습니다. 한 장만 더 올려보겠습니다. 업로드 누르고 파일 선택, 그리고 네, 네, 네. 제목은 나이테 사진이니까 제가 세봤는데 꽤 나이가 많더라고요. 내가 형이야. 설명은 너보다 나이 많아. 키워드는 나무, 나이테, 나무 형님, 몇 살이게? I'm Groot. 판매 가격은 500원으로 똑같이 하겠습니다. 팔릴지 모르겠지만 그래도 도전해봐야죠. 이제 제가 올린 사진들이 팔리기를 간절히 기도하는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. 제발 좀 팔려야 되는데, 이 사진이 팔리고 안 팔리고에 따라 본인의 사진 찍는 실력이 어떤지 판단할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될 것 같아요. 실제로 사진을 사는 사람이 있을까 싶은데 블로그나 유튜브 썸네일, 광고 등 디자인 작업에 필요한 분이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. 운 좋으면 저도 하나 걸리겠죠? 이런 스톡 이미지 판매 사이트가 몇 군데 있는데 스탠바이는 다른 사이트보다 금액이 저렴해서 그만큼 구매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지 않을까 기대됩니다. 사실 스탠바이 부업을 직접 해보신 분의 블로그를 찾아보니 한 달 동안 사진 3장이 팔려 약 1,000원의 수익을 올리셨다고 해요. 하지만 스탠바이는 5,000원 이상부터 출금이 가능하기 때문에 바로 출금은 못하셨다고 하더라고요. 사진 한 장당 500원짜리라고 쳤을 때 최소 10장은 팔아야 출금이 가능하다는 얘기입니다. 겉보기에는 정말 쉬워 보여도 결코 만만치 않은 부업이라 생각이 듭니다. 역시 세상엔 공짜로 얻는 건 없나 봅니다. 그래도 스탠바이 사진 판매는 누구나 시작할 수 있고 진입장벽도 낮은 부업입니다.
다만 수익이 크지 않기 때문에 기대치를 낮추고 내가 좋아하는 사진 찍기를 하면서 짬짬이 용돈벌이 정도로만 생각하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. 저는 앞으로도 산책이나 여행하면서 틈틈이 사진을 찍고 계속 올려볼 생각입니다. 추후에 수익이 발생하면 수익 후기 영상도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영상이 안 올라오면 그냥 못 벌었구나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지금까지 초이스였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간곡히 부탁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 안녕.